어, 이게 바다예요.
응. 여기 볼 거예요. 동생이랑 코코코코 놀아요.
이거 바다예요.
어, 리에 물에서도 첨벙첨벙 놀았어요. 그치요?
이거 바다예요.
어, 이걸 찾았어요. 리에 딸랑딸랑 종도 놀았어요.
야영, 야야요.
딸랑딸랑이에요.
야영.
음,
이게 바다.
이거 찾았다.
응?
어? 이거 뭐지?
누가 왔지?
이거 뭐지?
음, 곰이 어디 있어요?
공주예요.
곰이에요.
나중에요.
짜증이에요.
다다 달달이에요.
달하고 리에예요. 아빠는 어디 있어요?
이제 아파요.
그건 아빠예요. 아, 어, 그건 달이에요.
이제 다다예요.
우와.
이제 아파요.
그건 아가예요. <laughs> 리에는 뭘 하고 있지요?
다다.
음, 빵을 먹고 있어요.
음, 하하.
아하, 빵을 먹고 있어요.
이거예요.
리에 애기 리에예요. 음.
음, 음, 아니야.
엥? 어, 이건 아니야?
무서워?
이거는?
아, 안 두어.
어, 무서워.
아, 안 두어.
아유, 무서워.
아, 무서워.
아유, 무섭대.
위에 무더워? 무서워?
안 두어.
어, 무더워.
아, 얼른 넘어가자.
여긴 누구지?
이거지?
누구지?
이거지?
누군 같아요?
응, 이거지?
응? 아빠예요.
응, 이거지?
누가 왔을까?
리에 이리 와.
음, 조심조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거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안녕하세요.
옳지.
맞아요.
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손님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강.